그 오늘은 폐렴에 대해서 어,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폐렴은 일단은 가장 흔하게로는 저희가 병원에 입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은 세균성 폐렴을 어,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저희 병원에 입원하셨다가 퇴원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세균에 의한 감염이고요. 어, 그것은 보통 이제 기침이나 가래 그리고 열이 나는 증상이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그래서 어, 열나고 기침 가래가 있으면 대부분의 분들은 약국에서 약을 드시다가 좀 안 낫는다 싶으시면은 그때서야 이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제 생각에는 어, 열이 나거나 기침 가래가 있는 거는 뭔가 내 폐나 아니면은 음, 상기도 쪽에 어떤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약국에서 어, 여러분들이 어, 약을 어, 사서 드시기보다는 전문가인 저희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시는 게 어, 훨씬 더 고생도 안 하시고 쉽고 빠르게 합병증 없이 나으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음, 그런 세균성 폐렴은 보통은 저희가 입원하시게 되거나 외래에서 그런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에는 가장 중요하게로는 항생제라는 어, 주사치료나 먹는 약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항생제와 어, 그 외에 다른 증상들에 대한 조절제, 어, 진해거담제, 그리고 열이 있거나 몸이 아픈 증상이 있으면 해열 진통제를 같이 어, 처방해서 어, 그런 폐렴에 대한 어, 직접적인 균에 대한 치료와 환자분들이 힘들어하시는 증상에 대한 어, 치료를 같이 하고 있어요. 보통은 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약을 드시거나 주사를 맞으시면 폐렴의 경우에는 큰 합병증, 합병증 없이 나을 수 있고, 일부에서는 이제 폐렴을 앓고 나서 어, 늑막염에 의한 흉수가 생기거나 어, 다른 합병증들이 어, 일부에서 극히 드물, 어, 드물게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있을 때에는 저희가 추가적인 다른 조치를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치료를 받고 나서 열이 떨어지고 기침 가래가 줄게 되면, 어, 이제 거의 대부분 이제 폐렴 치료의 어, 마무리 단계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 그랬을 경우에 저희가 약을 어, 며칠을 더 유지할지는 환자분을 다시 한번 진찰을 한 다음에 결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특히 어, 주의 그리고 꼭 기, 기억하셔야 될 점은 약을 저희가 처방한 대로 그대로 하루 세 번 드시라, 드시도록 권하고 있으면 세 번을 꼭 드셔 주셔야 되고, 간혹 이제 세 번 드리는 경우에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한 번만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치료가 어, 잘 안 되고 어, 굉장히 치료 기간도 늘어나고 다른 합병증들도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약을 용법대로 드시는 거를 꼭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외에 손을 깨끗이 씻는 것을 주의해 주시고, 음, 그리고 폐렴을 앓고 나서는 어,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가시면 그런 곳에는 사실 이제 호흡기 어, 균, 감염을 일으키는 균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곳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런 점들을 좀 주의해 주시, 주시고 그 외에 좀 음, 다른 어, 푹 쉬고 영양 섭취를 골고루 하실 수 있도록 어, 신경 쓰신다면 어, 무리 없이 잘 어, 낫고 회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